데스매치에서는 실력만으로 살아남을 수 없다. 미스트롯 사는 실력 기반 프로그램이지만 데스매치부터는 실력의 종류가 중요해진다. 이 라운드에서 가장 강한 실력은 기술, 음색, 감정, 서사, 팬덤 전략 이 여섯 가지 중 최소 세 가지 이상이 정렬된 참가자다. 전문가들은 이를 기의 직선형 실력자 vs 곡선형 실력자 준비로 구분한다. 직선형 실력자, 처음부터 끝까지 안정형 점수 유리. 곡선형 실력자, 후반 터지는 감동형 판정 유리. 두 주 유형이 서로 만나면 언제나 후반이 흔들린다. 그리고 지금 시즌사는 바로 그 구도로 흘러가고 있다. 전문가들이 먼저 주목한 구간 기술 vs 감정 대결. 데스매치는 늘 두 카테고리의 싸움이 된다. 일. 기술로 밀어붙이는 참가자, 이. 감성으로 조여 들어가는 참가자. 기술은 빠르게 주목을 끌고 감성은 천천히 지배한다. 편하게 말하면 기술은 귀를 잡고 감정은 가슴을 잡는다. 그리고 데스매치에서는 둘 중 하나만 잡아도 이긴다. 이 지점에서 전문가들이 먼저 체크한 것이 있다. 이번 시즌에서 감정형 참가자가 폭발 구간에 들어왔다. 즉, 분위기가 기술 쪽에서 감정 쪽으로 이동 중이라는 뜻이다. 데스매치 승부의 삼 대 변수 전문가 예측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요소는 세 가지였다. 일. 곡 선택. 이. 선공, 후공. 삼. 첫 줄과 마지막 줄. 이유는 간단하다. 곡 선택은 전략 성공, 곡 후공은 심리, 첫 마지막 줄은 각인. 특히 첫 줄은 데스매치에서 위험할 정도로 중요하다. 왜냐하면 첫 줄은 비교의 기준이기 때문이다. 심지어 몇몇 심사위원은 노골적으로 이렇게 말한다. 첫 줄에 이미 승부가 보였다. 톱 텐 진짜 실력자 분석 시작. 이제 전문가들이 선택한 승률 톱 텐 참가자를 본격적으로 분석해보자. 순위는 단순 인기나 팬덤이 아니라 무대 완성도, 기술적 안정성, 감정선의 깊이, 대결형 적합도, 긴장내성, 서사 확장 가능성 이 여섯 가지를 기준으로 정리됐다. 십이 안정의 상징 장수영 기술자 타입 십이는 의외의 선택이었다. 방송 직후 화제성 기준으로 보면 중위권이지만 전문가들은 이 참가자의 데스매치 생존 확률을 높게 봤다. 이유는 단순하다. 흔들리지 않는다. 데스매치는 실력보다 흔들림 내성이 중요하다. 즉, 떨리지 않는 사람이 유리하다. 이 참가자는 음정, 호흡, 발성 모두에서 안정 도달 구간에 있으며 폭발력이 없다는 지적이 있었지만 데스매치에서는 폭발보다 안정이 더 세다. 특히 이 유형의 장점은 높은 성공률, 낮은 실수율, 곡 폭이 넓다. 즉 상대가 치고 들어와도 무너지지 않는다. 전문가 평가 요약. 결승권은 힘들지만 데스매치는 강하다.
구 위 감성 확장형 후반 치는 선수. 구 위는 감성형 타입이다. 이 참가자의 무대는 처음엔 잔잔하지만 후반부에 감정량이 올라간다. 현장에서 이 패턴을 후반 밀어넣기형이라고 부른다. 이 유형은 특히 일 대일 구조에서 강하다. 왜냐하면 후반에 감정이 살아나면 관객이 비교 후반부에 끌려가기 때문이다. 특히 이 참가자는 비브라토의 길이, 호흡 유지, 발음 처리 이 세 가지가 매우 깨끗하다. 전문가 코멘트. 곡을 늘리는 법을 알고 있다. 팔 위 서사 보유자. 팔 위는 실력도 있지만 서사를 가진 참가자다. 서사는 예능의 가장 큰 무기다. 서사를 가진 참가자는 시청자 투표, 유리 클립 소비, 유리 제작진, 편집 유리, 즉 예능 삼 요소를 모두 갖는다. 데스매치 후반으로 갈수록 시청자는 실력보다 이야기를 더 기억한다. 이 참가자의 장점은 딱 하나로 요약된다. 기억에 남는다. 탑 텐 내 하위권 구간은 생존 가능성이 기준이었다면 이제 중위권 구간부터는 기준이 달라진다. 여기부터는 이길 수 있는가 가 아니라 누구를 이길 것인가의 영역이다. 데스매치에서는 이 차이가 실제로 결과를 바꾼다. 칠 위 기술과 감정의 균형자. 칠 위는 양쪽을 다 가진 참가자다. 기술과 감정 두 요소를 모두 사용한다는 뜻이 아니다. 두 요소의 비율 조절에 능하다는 의미다. 전문가들이 이 참가자를 높게 평가한 이유는 단순하다. 곡에 맞춰서 자신을 조절할 줄 안다. 데스매치에서 이 능력은 매우 중요하다. 많은 참가자가 데스매치에서 무너지는 이유는 과잉이다. 감정을 과잉하면 무거워지고 기술을 과잉하면 건조해진다. 칠 위는 그 사이에서 미끄러지지 않는다. 추가 장점, 트로트 특유의 창법을 사용하지만 장르 외 확장도 가능. 이 점은 상대 대비곡 선택 전략의 자유도를 확보한다. 전문가 코멘트, 균형은 지루함이 아니라 생존력이었다. 육 위 전략형 가수 유비는 실력보다 전략이 돋보인다. 이 참가자의 가장 큰 무기는 선택 능력이다. 예선부터 곡 선택, 무대 스타일, 호흡 배치까지 일관되게 계산된 접근을 보여왔다. 이 유형의 참가자는 데스매치에서 매우 위험하다. 왜냐하면 상대의 장점을 피하고 상대의 단점을 겨누기 때문이다. 트로트에서 전략은 명확하다. 상대의 고음을 피하고 상대의 저음을 잡는다. 이 참가자는 그 원리를 정확히 이해했다. 전문가들은 이 참가자의 스타일을 이렇게 정의했다. 리스크가 적고 효율이 높다. 그리고 데스매치에서 효율은 곧 승률이다. 오 위 대중성 보유자. 오 위는 팬덤은 아니지만 대중성이 강한 참가자다.
이건 다른 리뷰와는 조금 다른 평가다. 대중성이 강한 참가자는 무대 끝난 뒤에 반응이 다르다. 유튜브 클립의 특징이 대표적이다. 대중형 참가자의 무대는 조회수, 댓글 반응, 재생 유지율, 세 요소가 동시에 올라간다. 이 참가자의 무대는 그 패턴이 정확했다. 특히 중요한 점은 대중형 참가자는 단점이 선명하지 않다. 즉 상대가 이기기 어렵다는 뜻이다. 전문가 코멘트. 이 선수는 사람들의 머리가 아닌 입에 남는다. 데스매치에서 입에 남는 무대는 매우 강하다. 사 위 후반 회복력 보유자. 사 위는 후반에서 폭발하는 참가자다. 이 유형은 예선에서는 약해 보이지만 라운드가 올라갈수록 강해진다. 이유는 아주 현실적이다. 경연은 지칠수록 가창 능력보다 감정과 호흡이 중요해진다. 후반형은 그 구간에서 유리하다. 이 참가자는 특히 두 가지가 강하다. 일 긴 호흡, 이 재도약 구간. 재도약 구간이란 곡 중반 이후 힘을 다시 끌어올리는 능력을 말한다. 이 능력, 저모, 이 능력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죄 전문가들 사이에서 흔히 두 번째 고음 처리, 후반 기어 변속 등으로 불린다. 후반형 참가자는 상대가 먼저 불안해지는 구간에서 오히려, 오히려 안정된다. 이 유형은 데스매치에서 무조건 강하다. 여기까지 정리. 십팔 위 생존력 중심, 칠, 오 위 데스매치 적합도 중심, 사 위 라운드 후반 집중형. 이제 남은 구간은 단 하나, 삼 위, 일 위. 이 단계는 승률 예측이 아니라 결과 예측에 가까운 영역이다. 전문가들이 가장 오래 고민한 세 자리이며 대부분의 분석에서 결승 후보로 분류된 인물이 포함된다. 그리고 놀랍게도 일 위는 대부분이 생각한 인물이 아니다. 이제 남은 자리는 단 세 명이다. 이 구간은 더 이상 생존 예측이 아니라 결과 예측의 영역이다. 탑 삼 자리는 공통점이 있다. 기술 존재, 감정 존재, 팬 반응 존재, 서사 존재, 확장 가능성 존재. 탑 일 위는 무대가 끝났을 때 단순히 박수를 받는 선수가 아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이야기되는 사람이다. 그리고 데스매치에서 그 차이는 매우 크다. 삼 위 서사를 완성시키는 비선형 가창자. 삼 위는 감정형, 서사형 결합 타입이다. 이 참가자의 강점은 감정 그 자체가 아니라 감정의 구조다. 감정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에 따라 밀고 당기는 방식으로 조직한다. 전문가들이 이 참가자를 높게 평가한 이유는 이것이다. 감정이 무대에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무대 끝나고도 남는다. 이 능력은 이 능력은 대단히 희귀하다. 그리고 이 참가자는 데스매치에서 상대의 에너지를 뺏는 능력이 있다. 즉 흡수형이다. 흡수형의 특징은 다음과 같다. 상대가 고음을 쓰면 감정을 쓴다. 상대가 감정을 쓰면 호흡을 쓴다.
상대가 압박하면 완급을 쓴다. 이 유형은 대결 구조에서 매우 유리하다. 데스매치 승률 분석. 안정적 오 위, 오십삼 퍼센트 이 위, 압도적 기술자, 무대 경험자. 이 위는 단 하나의 이유로 탑삼에 올랐다. 경험이 너무 많다. 경험은 단순한 나이나 활동이 아니라 무대 수에 비례한 내성이다. 데스매치에서 가장 위험한 변수는 긴장이다. 긴장에 무너지는 순간은 다음처럼 발생한다. 첫 호흡이 흔들릴 때, 첫 선율이 흔들릴 때, 첫 발음이 흔들릴 때. 이 참가자는 그 구간을 통과하는데 거의 손실이 없다. 즉, 초반 진입력이 가장 높은 참가자다. 추가로 이 참가자는 기술적 중무장 상태다. 고음 회전, 정확한 발성, 비브라토 속도 조절, 음정 흘림 없음. 이것은 심사위원 점수에서 매우 유리하다. 단점은 단 하나. 감정이 결과를 지배하는 구조에서는 다소 건조해진다. 그럼에도 데스매치 같은 일 대일에서 기술형은 강하다. 데스매치 승률 분석. 매우 높음 오십팔, 육십 퍼센트 일 위. 판도 바꿀 수 있는 확장형. 감정형. 전문가들이 최종적으로 일 위에 놓은 참가자는 의외였다. 이 선수는 현재 박수보다 확장성이 더 높은 참가자다. 그리고 이 유형은 데스매치에서 단 하나의 무기로 승부한다. 감정 연쇄. 감정 연쇄는 이런 구조다. 감정, 공감, 침묵, 호흡, 울림, 잔상. 이 프레임은 기술형이 절대 따라갈 수 없다, 없다. 왜냐하면 기술은 순간, 감정은 시간을 쓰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이 참가자를 이렇게 정리했다. 이 선수는 무대를 부르지 않는다. 무대를 만든다. 톱 탐 중 유일하게 음색, 감정, 가사, 처리, 서사, 확장력 오 요소를 모두 가진 참가자다. 이 유형은 편하게 말하면 무대를 끝내는 사람이다. 이게 데스매치에서 결정적인 이유는 데스매치는 최종 인상으로 끝나기 때문이다. 데스매치 승률 분석, 최고치 육십사 칠십 퍼센트, 최종 판도 분석, 톱삼의 영향 구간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예 기술형, 오도 초반 지배, 감정형, 또 후반 지배, 서사형, 고고 무대 외 지배. 이 세 요소는 데스매치 전체 구조에서 이렇게 배치된다. 초반, 중반, 후반, 결과, 여론. 데이터는 후반과 여론에 더 비중이 붙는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이번 시즌의 흐름이 결정됐다. 미스트롯 사는 기술에서 감정으로 이동 중이다. 전문가들이 이 구간의 중요성을 이렇게 설명했다. 기술은 우승자를 만들지 않는다. 기술은 우승자를 설명할 뿐이다. 결승에서 기억되는 우승자는 대부분 감정형이었다는 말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우승 가능성은? 우승은 실력으로만 계산되지 않는다. 우승 공식은 다음과 같다. 우승 엘지, 실력 X, 감정 X, 서사 X, 투표.
이 네 가지를 곱해보면 top 삼 모두 우승권, top 이는 결승권, 일 위는 단독 우승 후보군. 마지막 문장, 데스매치는 누가 더 잘 부르는지가 아니라 누가 이길 수 있는가를 묻는 구간이다. 그리고 지금 시즌에서 그 질문의 답은 이미 조용히 정해졌다.